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집바바TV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부평구 부개동에 위치한 급매물입니다. 해당 매물은 내부가 준수한 상태로 수리하신다면 저렴한 가격에 수리하실 수 있는 매물로 구조가 정말 잘 되어 있는 매물이었습니다. 매물 인근으로는 부개 4구역과 부개 5구역이 바로 인접해 있었으며 해당 구역들이 개발된다면 추후 풍선 효과로 가격 상승 효과를 노릴 수 있는 매물이며 교통편으로는 부개역이 있었고 도보 5분으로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매물 인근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인접해 있었으며 송내 IC가 인근에 있어 고속도로 이용이 편리했습니다. 교통편으로는 부개역이 있었으며 도보 5분으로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내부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내부는 거실과 주방이 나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었으며 거실 공간은 정말 넓게 되어 있었고 구조가 좋았습니다. 주방 공간은 동선에 방해받지 않는 구조로 되어 있었고 싱크대가 일자로 넓은 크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등 수납장이 많이 있어 수납 걱정이 없었으며 창문이 크게 있어 환기 걱정이 없었습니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넓은 크기로 되어 있었으며 다소 수리가 필요한 상태였습니다. 또한 창문이 있어 습기 걱정이 없었습니다. 베란다는 화장실을 통해 가실 수 있었으며 베란다는 길게 되어 있어 안 쓰는 물건을 보관하고 빨래를 건조하기 좋은 공간이었습니다. 대망의 안방입니다. 안방은 정말 넓은 크기로 되어 있었고 구조가 좋아 가구 배치 걱정이 없는 크기였습니다. 또한 채광이 정말 좋았습니다. 매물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해당 건물은 1992년도에 지어진 건물로 층은 총 4층 중에 4층이며 안방 기준 남향으로 채광이 좋았습니다. 방은 한 개로 되어 있었고 전용 면적은 8.68평이지만 좀 더 넓은 평수로 보였으며 대지 지분은 6.03평으로 준수한 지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주차는 할 수 없다고 나와 있지만 주변에 골목 주차할 곳이 있었으며 현재는 공실로 바로 입주가 가능한 상태였습니다. 매매 금액은 5,500만 원이며 공시지가는 3,970만 원으로 정말 저렴한 가격에 나온 매물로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마지막으로 매물 사진을 보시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